규미 거는 근데 굳이 안.
도너츠를 먹으러 왔습니다. 도너츠 데이예요. 뭐 먹지? 피넛버터랑 슈가 어쩌고 도너츠를 시켜봤어요. 인사해줘.
자,
아유.
그냥 무표정. 아무 생각 없어. 쉬는 중이야.
여기는 올드페리 도넛보다 좀
응.
덜 단 맛인 것 같아.
그래?
응. 이거는 슈가 머시기 도넛.
난 무시하지.
<laughs> 이것도 맛있네.
응. 어, 엄마를 저기요. 카메라를 보셔야지 왜 자꾸.
아직 어색해서 그래요.
그러니까 더 떨어져.
카메라를 왜 안 보시죠?
너무, 너무 어색한데?
그지? 맛이 어떠신가요?
음, 그냥, 그냥 별론데. 되게 밍밍하고.
아, 올드페리 도넛이 더 맛있나요?
음, 나는.
그건 나도 그래. 미안해, 피넛버터야.
혹시 아냐? 규미도 모르는데 그냥 문부터 열더라고요.
약간 기모 재질이긴 했어요.
난.
네. 그냥 그냥 이제 뭐 저런 이런 재질.
아, 그 뒤집어 입을 수 있었구나. 어, 맞아요.
아, 맞다.
에 초록색, 진짜 초록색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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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뒤집어졌구나.
이게
음!
<laughs> 그건 기억이 안 나.
아, 아 저기
맛있다.
그래?
한 구석 층에 까먹고 있다.
나도 먹어볼게.
그날 이후로 전화도 정확합니다.
잘 드세요?
개민폐. 안녕하세요. 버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 똥개.
멀미가 납니다.
멀미가.
멀미 나고 배가 고파요. 뭘 먹을지 말지 고민이 되네요. 뭘 먹을까요? 아니면 참을까요?
초딩이세요? 말투.
버스.
지하철에서 누가 빵기 껴서 속이 너무 안 좋아요, 지금. 아, 배고프고 속도 안 좋고 뭐 먹죠? 굶을까요?
뭘 굶어?
다리가 짧은 강아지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
너무해.
일로 와봐. 여기 봐, 여기. 아이, 앉아. 돌아. 손, 손, 손.
잘한다.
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돌아. 앉아. 이게 끝입니다. 이 아이의 개인기는.
아, 그 정도면 많이 하는 거죠.
잘했습니다. 하이파이브. 잘했어요. 어제 목욕을 해가지고 아주 꼬집, 아니, 뽀송뽀송하답니다. 별이, 돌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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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!
그만 괴롭혀 내 새끼. 겠지. 면에 계란 코팅했지롱.
내가 먹을 건 아니지만
내 밥.
저는 한 입만 중이에요. 한 입만 먹겠습니다.
헐.
왜냐면 물을 세 컵이나 먹었더니 갑자기 입맛이 뚝 떨어졌죠, 뭐예요?
똑 떨어졌죠 뭐요? 맛있지?
아, <clears throat> 음. 속이 좀 풀린다. 속이 안 좋았는데.
음, 다행이다.
지하철에서 방귀 폭탄을 맞아가지고.
어떤 자식이 안구미 면상에 방구를 꼈어.
아!
아, 지금 우리 테이블엔 없잖아. 아, 근데 반찬이 좀 불량한 것 같더라. 엄마 뭐 기름장 같은 거 먹어? 필요 없지? 저번에 먹고 맛있어서 또.
음,
깨질 거야, 엄청. 진짜 초밥처럼 먹으면 안 돼. 광어. 되게 아삭아삭하다, 이거.
맛있네. 음,
여기에 밥도 얹으면 더 맛있다.
음,
그게 진짜 맛있대.
음?
그게 진짜 맛있대.
음.
난 맛있다고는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먹었더니 잘 기억이 안 나. 맛이.
맛있다 그러던데?
그래? 맛있었나 봐. 튀김 맛있어.
뜨거워.
도 다 그래가지고 자기는 그 계약을 하기 전에 아, 난 여기서 밥 안 한다. 너는 계약을 했대.
응?
밥을 안 하겠다.
응.
그런 것 같아, 약간. 몸이 불편한 사람들.
뭐야?
결제되셨고요. 적립 도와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네.
거기 너무 멀다.
나 아이스크림 한 입만. 두바이 초코 맛입니다. 어? 맛있는데? 엄청 고소해.
맛있어?
또 아이스크림 또 또 사나?
요즘 유행하는
지금은 꽈배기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저는 팥 도너츠를 먹을 겁니다.
마감하셨나? 핫도너츠 없... 어, 혹시 그거 찹쌀 도너츠나 아, 그래요?
어, 찹쌀 도너츠 다 나갔어요. 지금 네, 꽈배기, 핫도그, 치즈 고로케.
이, 이것만 살 수 있는 거예요?
아, 그냥 꽈배기만 사?
꽈배기, 꽈배기 그럼 여섯 개.
설탕 드실까요?
계좌이체 아,
여기.
팥 도너츠는 못 샀습니다.
연락이요.
요즘은 항상 제가 찾는 걸 못 사는군요. 다 식었다.
아, 아까 받을 때 따뜻했는데 그래도. 난 없어?
뭐가?
꽈배기가 다 식었. 아, 괜찮네.
막 싸늘하게 식진 않았어.
참네. 그래가 되겠어요? 왜? 왜? 왜, 교자? 왜 자꾸? 왜?